<laughs> 농촌의 낭만을 한번 노래해 보겠습니다. 날개짓들의 에어쇼. 먼 산의 깃대봉은 운무에 쌓이고 들녘은 텅 빈 논과 빈 하우스만이 지키고 있는데 보르변의 벼탈곡이 끝나고 볏짚이 깔린 논 위에서 초호화 에어쇼가 벌어지고 있다. 바람의 리듬에 맞춰 대장을 따라 은빛 날개를 번뜩이며 하구진을 쳤다가 활짝 핀 꽃봉오리를 만들기도 하고 한 방의 폭죽을 불꽃 봉오리로 되었다가 열병 대열을 펼치기도 하면서 멀리 갔다가 기술을 돌려 제자리로 와서 신들리게 춤을 춘다. 지치면 살포시 내려앉아 쉬고 다시 시도하는데 길 가던 사람들도 발을 멈추고 쇼에 눈동자가 꽂힌다. 아마도 코로나19 시국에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다들 힘내어 난국을 극복하라고 그들이 스트레스 해소 쇼를 보여주고 있는가 보다.